네, 안녕하세요. 유수영입니다. 네, 오늘이 같이 할 분은 누구실까요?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라오시죠!
어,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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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이름, 이름, 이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풀이입니다.
저기요? 저기요?
왜요?
스켈레톤 죽여주셨어요?
아니요.
근데 뼈가
상자에서 또 꺼냈어요.
아직 털지 말라고 했잖아요! 일로 와봐! 아!
<laughs> 형아, 문 닫고 올까, 나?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일시정지. 일시정지.
야, 조용히 하지 못해!
와! 울트라소리다!
저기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유튜브 하나만 찍자.
어, 어디 갔지?
와, 진짜 좋은 양말 있다. 혼자서만 이런 거, 와, 치사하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찾아나선다, 난. 그렇게 찾아나서 고마운데.
근데,
삼천 년 후. 어, 친구!
지금, 어이, 지금 녹화 중인가?
아, 그렇다네. 눈뻥. 야, 빨리 올라와! 일단. 빠사.
아, 왜? 나 집어넣고 있는 중이잖아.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나 집어넣고 있는 중이잖아.
네, 여기는 일단 야생입니다. 이거 지금 평화로우면 안 되죠? 어, 근데 다행이네요. 네, 이제 이쪽은 광산이고요. 네, 광...
어, 저 지금 안 따라가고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강철님, 수영님.
네, 일단 오세요. 네, 소개를... 저... 네, 이쪽은 광산입니다.
저 초, 저 철곡갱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빨리 가져와! 야! 내가 가져올게.
알았습니다.
예. 응? 아, 아!
어, 엉?
왜 같이 떨어지지? 내가 올라가게 해줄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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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해! 야, 나 좀, 나 좀 밀어줘! 밀어, 아! 올라가, 올라가.
<laughs> 치지 마, 치지 마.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녹화 중이냐?
네, 녹화 중입니다!
아,
네, 일단 여긴 야생이고요. 이쪽엔 광산이 있습니다. 광산, 오, 광산 꽤 하는데요. 네, 다음으로 오겠습니다. 야, 캐지 마라.
네.
다음은 던전. 소심은 유지해야겠지? 다음은 던전으로 가겠습니다. 여긴 나무를 캐는 곳이고요. 던전입니다. 던전. 근데 왜 몬스터들이
있을까?
없네? 어, 왜 몬스터들이 안 나오지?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어, 저기 막음, 어, 저기, 어, 나왔습니다.
어? 몬스터?
자, 지금 여기로 끌고 오겠습니다.
죽여. 잠시만 기다려봐. 아, 야, 너 들어가면 너 죽어!
그래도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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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돗, 호돗, 와리가리, 와리가리, 호돗, 호돗, 호돗.
여기 던진이야, 던전! 야, 빨리 와, 일로 와, 너! 야, 빨리 나와, 너 죽어!
아, 오, 다행이다.
네, 여기는 위험한 구간입니다.
잘 들린다?
여기 던전. 네, 거미가 있군요. 너 뭐야? 못 때려, 빨리 와. 일로 오세요.
알았어요. 어디 있습니까?
저 여기 있어요.
있네요.
네, 다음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상점으로 가보시죠. 상점. 상점 어디 있어? 저기 있구나.
한,
상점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일단 설명을 읽어보겠습니다. 광물. 조약돌 이 세트에 한 개, 석탄 이십오 개 한 개, 근데 뭐 한 개 주는 거야?
잠깐만요.
철 열여섯 개, 금 이십 개 한 개, 청수 이십 개 한 개, redstone 이십 개 한 개, 다이아 여섯 개 한 개.
와, 사기네요.
이게 뭘까요? 물건, 거래상자, 에메랄드.
근데요, 뭐야?
소, 양, 돼지 각 한 마리, 에메랄드 다섯 개입니다. 가게에 팔고 있는 물건, 씨앗, 당근, 감자, 버섯, 왜요?
그러면, 잠깐만요. 수영님.
네.
소야, 왕, 소야, 소와 양, 돼지, 닭. 근데 그거 다 모아, 그게 다 에메랄드 한 개 나요?
다섯 개입니다. 소와, 소와 돼지, 닭 각 한 마리씩 드리면요, 에메랄드 다섯 개입니다.
저거 다, 요거 다 모아야지 되나요? 아, 아,
네, 다음은 우리 집으로 가보실까요?
집이요?
네, 집입니다.
집이 있었,
집이에요. 네, 일단 여기는 어떤 집이, 야, 나가.
집이 쓰레기네요.
네. 어, 하급농장. 에메랄드가 여덟 개 필요하군요. 여덟 개 하급농장. 여덟, 열다섯 개 중급농장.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다 상자를 넣어놓는 건가? 오케이, 됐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일단.
네.
네, 이제 다른 데로 한 칸이 더 남았습니다, 이제.
저희 집은 어디입니까?
아, 이제 미니게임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시작 사십 분 후에 이용 가능입니다. 네, 사십 분 후에. 여기는 이게 있어서 위험합니다. 야, 나도 탈출.
자, 지금 거미줄이 있거든요.
네? 네, 잠시만요. 아, 배고파.
죽여드릴까요? 저도 배고프네요. 먹겠습니다. 썩은 고기를.
야, 사과 먹어. 너 있잖아, 사과. 네, 일단 어디를 가보실까요?
저요?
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일단 나무부터 캘까? 나무부터 캐자.
좋아.
나무, 나무 캐자. 야, 나무는 손으로 캐야 제맛이지. 인정?
아니, 노인정.
야, 내 나무 캐지 마라. 야, 너 작업대 만들 거야. 너 막대기 만들어라. 내가 작업대 만든다.
응. 그래가지고, 칼?
칼 만들 거야. 철저히 칼. 화로도 내가 만들게.
내가 그거 갔다 올까? 광산?
아니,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작업대 하나 완료. 그다음에 상자에서 이거 하고 이거 바꾸고 이거 하고 이거 바꾸고.
다이아몬드를 내가 찾겠어.
찾아라.
오, 금이다!
잠시만 기다려봐. 야, 석탄도 다 캐.
응, 잠깐만.
야, 너 횃불 만들어!
응.
너 어디 있니?
나 지금 금 네 개 캤어.
어, 야, 잠깐만, 내가 이거 만들어 올게. 야, 여기다 작업대 둔다.
응.
어, 설치가 됐다. 어디 보자. 어, 뭐 만들 거지? 아, 화로 몇 개 만들래?
나 그거,
한 세 개 정도 만들게.
응.
하나, 야, 비켜. 둘, 셋, 됐어. 석탄 너 있지?
막대기 좀.
너 석탄 있지, 너?
막, 나 이거 금, 응.
너 석탄 있지? 자, 이거 황금광석으로
하나, 두 개. 응.
일단 석탄부터 많이 캐야 돼, 일단.
일단 석탄 두 개. 너?
너?
응, 두 개 넣었어.
아니, 하나만 넣어.
응.
하나만 넣어라.
두 개 넣었어.
이거 다 먹어. 금광석. 다 먹고,
오, 미안해. 잠깐. 아, 잠깐만. 나 잘못했어.
몇 개 넣었어, 너?
나 지금,
야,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 석탄 있으면.
이제 석, 이제 나가세요. 저 여기, 방,
석탄 캐주고 있는데. 야, 비켜. 석탄 캐고 있는데 뭔 짓이야.
저 지금 석탄 캐줘야 됩니다.
어, 철이다. 철이다, 철. 철이다, 철, 철, 철.
오, 저,
야, 철 니가 좀 먹어라. 좀 캐라, 좀. 됐다. 여기 하나.
횃불 여기 있는 거 캐야지.
여기 하나 캐! 저기 하나 있잖아. 야, 난 일단 뭘 할까, 나?
횃불.
나 일단 뭘 해? 나 뭐 할까?
응?
어?
나무.
나무? 오케이. 나 일단 막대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막대기 다 줄까? 아니지, 칼을 만들어야 되니까.
응.
왜, 뭐 만들게? 금괴를. 야, 너 이거 다 넣어, 빨리.
뭐,
아, 진짜.
있어. 나 석탄 없어. 하나 있다.
오케이, 됐어.
막대기. 막대기 좀. 막대기 좀.
왜, 뭐하게?
응, 석, 횃불.
횃불 하나는 있음. 지금
가자.
시청자 여러분은 이렇게 수영님처럼 나쁜 말 쓰시면 안 됩니다.
이제 십오 분 전에 끝내야 되니깐요. 일단 십오 분 지금 끝내실까요?
응.
일단 이 부로 하죠. 이 부, 이 부 어때? 이 부.
그래.
네, 이 부에 다시 반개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